모의고사 삼 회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영준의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고요. 영준은 집에서 출발해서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걷다가 도중에 지각할 것 같아서 시속 사 킬로미터로 뛰었더니 삼십 분 만에, 이내가 아닙니다. 삼십 분 만에, 삼십 분만 딱 삼십 분에 도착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은 방정식의 꼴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부등식의 꼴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헷갈려야 하는데 삼십 분 만에 도착했다니까 삼십 분 걸렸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영주가 뛰어간 거리, 그럼 뛰어간 거리가 있고 뭐가 있어요? 걸어간 거리가 있죠. 여기 걸어간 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뛰어간 거리가 있습니다. 그럼 뛰어간 거리를 x, 걸어간 거리를 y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뛰어간 거리와 걸어간 거리의 합은 일 점 오 킬로미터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y는 일 점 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걸어가는데 걸린 시간, 시간은 뭐분의 뭐? 속력분의 거리, 즉 이분의 y가 되겠습니다. 걸어가는데 걸린 시간, 뛰어가는데 걸린 시간 사분의 x가 되겠죠. 그랬더니 얼마? 이 삼십 분 만에 그 시간이니까 요거 삼십 분이면 이분의 일 시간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두 개를 연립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뭐 뛰어간 거리, 즉 x의 값만 가지고 계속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y를 소거하는 과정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요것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요거는 지금 여기가 분수거든요, 아니, 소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양변에 이를 곱해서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얼마? 삼. 여기는 사를 곱합니다. 자, 사를 곱하면, 양변에 사를 곱하면 여기는 x 더하기 여기는 사 곱하면 이와이는 여기다 사 곱하면 이, 이렇게 되겠죠? y 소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예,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빼니까 어떻게 되면 x는 일 이렇게 되겠죠? 즉 뛰어간 거리는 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걸어간 거리는, 자, 뛰어간 거리는 일 킬로미터, 걸어간 거리는 영 점 오 킬로미터. y 값이 영 점 오가 나오니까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뛰어간 거리 구하라고 했죠? 정답은 몇 번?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